세상의 모든 맛 알려드림 Ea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잇힝입니다. 어, 소리가 좀 많이 울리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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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어, 제가 이사를 오게 돼가지고 방 하나를 스튜디오로 쓰려고 하는데 지금 뭐 짐이 많이 없어가지고 많이 울려요. 그래가지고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리뷰해볼 음식은 바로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입니다. 사실 이거 제가 컵라면 리뷰를 했었잖아요. 이렇게 컵라면을 리뷰를 했었는데 이제 그냥 봉지 라면으로 나왔다고 해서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나름 신상품이기 때문에 가져와 봤어요. 이거랑은 분명 차이가 있을 거고, 혹시 컵라면 리뷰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카드 달아둘 테니까 한번 보고 오세요. 그럼 저는 라면을 끓여서 오도록 할게요. 자, 조리법을 보면 물 오백 밀리리터 올리고 불 켜고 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기존 신라면처럼 동그란 면이네요. 근데 왜 이렇게 부스러기가 많지? 그 다음 건더기 스프는 말린 김치랑 두부 조각들이 꽤 많이 들어있었어요. 자, 이제 스프 털어서 끓는 물에 투하! 면 넣고 건더기 넣고 짜잔! 끓여왔어요. 일단은 냄새는 그 컵라면이랑 비슷했는데 약간 컵라면 그 김치 사발면스러운 냄새랑 김치찌개스러운 냄새도 나거든요. 오, 잘 먹어봐야지. 음. 일단 맛있어요. 좀 더 먹어보고. <laughs> 음. 컵라면이랑 살짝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끓인 라면 특유의 느낌이 있잖아요. 일단은 국물이 되게 진하고 김치찌개 남은 거 다음날 라면 사리 넣어가지고 끓여서 먹는 그런 느낌도 나거든요. 김치 건더기가 조금씩 씹혀가지고 씹는 맛도 있고, 그리고 이 두부는 그 컵라면에 들어갔던 것과 똑같이 순두부 같아요, 맛이. 음. 입에서 혀로 누르면 그냥 으깨지면서 바로 사라집니다. 순두부스러운 맛. 진짜 이거는 컵라면 때도 그랬었는데 진짜 밥 말아 먹고 싶은 맛이에요.
이게 약간 국물이 엄청 맑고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좀 더 진득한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김치가 들어가가지고 그런 텁텁할 수 있는 느낌을 되게 잘 잡아주고 있어요. 제가 원래 라면을 먹을 때 거의 무조건적으로 계란을 넣어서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리뷰니까 이 본연의 맛을 위해서 아까 진짜 너무 넣고 싶었는데 안 넣었는데 얘는 또 안 넣은 상태로서의 매력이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얘 맛이 딱 뚜렷해가지고, 아니면 진짜 참치 넣으면 참치김치찌개에 라면 사리 먹는 느낌일 것 같고, 뭐 돼지고기 같은 것도 넣어서 끓이면 돼지고기 김치찌개 느낌이 또 날 것 같아요. 확실히 컵라면이랑의 차이는 컵라면보다는 얘가 더 맛이 좀 더 진하고 좀 더 챙겨 먹는다는 느낌이 들고 더 뭔가 든든한 느낌이에요. 근데 또 컵라면도 그에 못지않게 괜찮았거든요. 둘 다 만족하는데 저는 봉지라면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 봉지라면이 나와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김치찌개를 먹고 싶은데 뭔가 해먹기 번거롭고 막 이것저것 할 때 그나마 조금 따라할 수 있는 느낌? 라면 사리를 넣어서 만든 김치찌개 느낌? 뭔가 이것저것 첨가해서 넣어서 먹으면 좀 더 그럴싸한 요리 같아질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괜찮은 라면인 것 같아요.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